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펙 정상회담이 다가오면서 외국 그 정상들이 한국에 오는데 그 트럼프도 온다고 그러죠. 그래서 북한 김정은과 트럼프가 만날 것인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뭐 국내외에서는 기대감도 높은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서 어떨까요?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 상황에서 좀 감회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 2018년, 19년 말이죠. 세 차례 남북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을 직접 챙겼고, 더욱이 2019년에는 그때 9월이죠. 평양시에서 평양시민 15만 명이 운집한 그 대경기장에서 말이죠. 직접 연설했죠. 남한 대통령으로서 뭐 최초로 북한 주민들에게 대중연설한 것인데, 그때 역시 그 우리가 그 이제 장면을 봤을 때 특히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문 대통령 부부를 말이죠, 극진히 모시면서 백두산도 뭐 동행했죠. 그래서 그 정상에서 뭐 남북 정상들이 사진도 같이 찍고 정말 그 멋있는 모습을 전 세계에 이제 과시를 했었는데, 근데 그로부터 5, 6년 뒤죠. 지금은 어떻습니까? 남북 관계가 북한은 뭐 이국가론을 앞세우고 뭐 남한은 적대 국가다, 뭐 핵무기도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인데, 남한의 이제 이재명 정부는 그래도 그 북에 대해서 뭐 흡수 통합은 안 하겠다, 교류 협력을 강화하자, 사이좋게 지내자, 평화가 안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적극적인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데, 북한은 뭐 아주 냉담하게 짝이 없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5, 6년 만에. 여기에서 이제 그 우리가 <clears throat> 1972년 7.4 남북 공동성명으로 남북한이 최악의 적대적인 상황인데, 지금 이런 부분에서 과연 어떻게 우리가 그 돌파구를 열 것인가, 모두 고민사항이죠. 근데 역시 보면은 5, 6년 전에 남북한 간에 말이죠. 아주 뭐 그 세 차례 정상회담에서 그 합의사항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다는 말 적절치 않고 엄청 많아가지고 남북 국가연합도 가능할 정도로 말이죠. 그렇게 다방면에 걸쳐서 남북이 뭐 교류를 활성화하겠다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북한도 비핵화에 대해서 동의를 했고, 저는 뭐 남북이 평화적인 말이죠, 통일을 위해서 같이 노력하자 그랬는데, 이게 역시 지금은 완전히 너무 거리가 멀어가지고 이게 왜 그럴까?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같이 고민해 보는데, 사실은 이 지금 제가 자료를 제시하는 부분 적절치는 않은데, 우리 남북관계, 한미관계가 그 기존에 한미동맹, 군사관계죠. 여기에서 그 이루어지는 면이 강하다. 그래서 이제 이 제일 위에 있는 게 이제 그 미국 대통령이고, 이쪽이 이제 그 한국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미국 대통령은 이제 한반도에 대해서 여기 가운데 나오는 뭐지, 주한미군 사령관이 유엔군 사령관과 말이죠. 그 다음에 한미연합사 사령관을 다 겸하고 있죠. 그러니까 세계의 그 사령관 모자를 쓰고 있는 건데, 이것은 그 미국이 한반도의 그 얘기되는 다양한 상황에 대해서 다각도로 대비한다. 치밀하게 한미 동맹이라는 구조 속에서 어떤 그 미국의 말이죠, 그 개입 체계를 입체적으로 구축해 놨다. 어떻습니까? 그것은 유엔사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북한 지역 수복 시에 그 통치권을 갖겠다. 그러니까 제가 윤석열 대통령은 그 북한을 무력으로 일단은 뭐뭐해서 점령을 통일다 그랬는데, 미국은 엉뚱한 소리 말하는 거죠. 사실 이것은 뭐 6.25 때 맥아더가 이승만 대통령에게 일단 그 한번 사례를 보여줬죠. 당시 평양을 수복했을 때 이승만 대통령이 평양시에서 공식 행사를 갖기로 했었는데 맥아더가 저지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공식적으로는 안 된다. 지금 유엔이 통과하기 때문에 비공식적으로 하라 해가지고 이 대통령이 그때 그 요구에 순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질 텐데, 역시 이제 그 미국 대통령과 우리 한국 대통령이 보면은 미국은 말이죠, 한국에 대해서 북한에 대해서 그 법적으로 미국 헌법 2조, 그 다음에 이제 2011년 2001년인가요? 9.1 테러 이후로 미국의 이제 군사작전권이 지금 확보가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북한을 언제든지 그 선제 타격할 수 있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선제 타격권은 한국 정부와 사전 협의사항이 아니죠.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 볼 때는 예를 들어 문재인 대통령이 2018년, 19년 말이죠. 남북 정상회담 관련해 가지고 엄청나게 약속을 했습니다만 트럼프가 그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남북 합의사항에 대해서 이행을 난 원치 않는다. 역시 문재인 대통령이 굴복했습니다. 그래서 한 건도 이행이 못했죠. 예를 들어서 북한이 그때 엄청나게 원했던 개성 금강산도 뭐 그 재개가 안 됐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때 이제 그 모두 확인된 것이, 남북 관계는 한미 동맹, 즉 미국의 국가 이익을 보장하는 한미 동맹이 그 미국에서 말이죠. 그 동의하지 않으면 남북 관계는 불가능하다. 확인된 거죠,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북한 김정은 입장에 볼 때도, 아니 문재인 대통령을 평양을 불러가지고 평양 시민들 10여만 앞에서 연설도 시키고 해가지고 굉장히 북한 사회도 희망을 심어줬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돌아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더라. 어떻게 되겠습니까? 김정은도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속된 말로 곤바오된 거죠. 그래서 역시 지금 그 이국가론 등등해서 적대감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것은 2019년 9월 달 문재인 대통령의 방북으로 인해서 김정은이가 당했던 어떻게 보면 본인 입장에서는 수모라고 생각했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북한 주민들한테 나는 두 번 다시 동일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 뭐 그런 의사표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그 한미 동맹 구조가 유지되는 한은 향후 남북 간에 아무런 아무리 굉장한 합의가 된다 하더라도 미국에 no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왜 그럴까 생각해보는데, 미국의 그 법칙의식은 그렇습니다. 한미 동맹이 미국의 국익을 뭐 그 축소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훼손하는 식으로 변하는 것은 안 된다. 그 동맹의 그 기본 취지를 훼손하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의 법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2018년, 19년에 생각한 것을 다시 말씀드리면 남북 간의 교류 협력이 강화돼 가지고 북미 간에 무슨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중요한 그 건수가 사라진다. 그러면 미국의 국익이 훼손되는데 한국 당신들 말이야, 한미 동맹을 준수한다면 미국의 국익도 챙기는 차원에서 남북 관계를 가져가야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2019년 트럼프의 요구에 이제 그 결국 굴복한 것이죠. 그래서 남북 간 합의사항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이행하지 못하. 물론 9.19 군사조치는 뭐 이행이 일부 되다가 뭐 말았습니다만은, 역시 북한이 당시 원했던 것은 이제 경제 사회 뭐 그 교류 협력이겠죠. 뭐 경제적 지원이랄까 그런 걸 보였는데 뭐 한 건이 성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향후 예를 들어서 한미 그 남북 관계를 고려할 때 문재인 대통령이 2019년에 그 남북 간의 엄청난 합의에도 불구하고 당시 트럼프 대통령의 그 강압에 의해서 한 건도 이행하지 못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정확히 설명하고, 그 다음에 재발 방지를 약속하지 않는 한은 향후 그 남북 정상회담은 불가능한 거 아니냐. 이런 부분에서 문 전 대통령이 책임감을 느끼신다면 제가 보기에는 입장을 밝히셨나 봐요. 그래서 민족의 어떤 그 가까운 장래, 먼 장래를 생각할 때 역시 남북 간의 어떤 소통은 정상 간의 그것이 거의 뭐 불가피하다는 측면을 봤을 때 남북 정상회담이 앞으로도 필요한 부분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이 앞으로 열릴 수 있도록 2019년에 트럼프가 왜 요구를 어떻게 해서 남북 간 합의가 이행이 못했다. 그 부분에서 정확히 밝히고 미국에 대해서도 다시는 이런 일을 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한국 정부에 대해서도 재발되지 않도록 한미 동맹을 이렇게 저렇게 정상화시키는 게 어떻겠느냐. 뭐 그런 식의 어떤 입장을 분명히 밝히시는 것이 우리 역사에 기여하는 길이 아닐까. 그리고 한반도 평화, 동북아 평화에 기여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뭐 사실 더 늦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우리가 보시다시피 뭐 좀 이스라엘이라든지 말이죠. 그 다음에 저 우크라이나 전쟁 보듯이 역시 미 국익이 최우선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부분들은 거기에 이제 종속을 시키는 건데, 물론 그런 것을 뭐 도덕적으로 봐가지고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고, 역시 미국의 법체계가 그래요. 미 국익을 최대한 말이죠, 성취하는 것이 그 공직자의 책무다. 대통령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트럼프도 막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미국 의회 등이 트럼프를 탄핵을 하지 않도록 트럼프도 미국의 법치를 보면서 여러 가지 지금 정책을 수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북에 대해서 대화하자 그러는데, 그런 부분이 예를 들어서 북미 간의 어떤 관계는 말이죠, 뭐 그 호전되는데 남북 간에는 뭐 굉장히 더 좀 뭐 분단이 더 심화된다든지 통일이 멀어진다, 그러면 곤란하겠죠, 그죠? 우리가 민족이라는 공동체는 역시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때 가장 끈끈하고 구심력이 강한 그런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지금 이 국가론 얘기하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뭐 그 단군 이래 우리가 5,000년의 뭐 역사를 가지고 있는 단일 민족 공동체인데, 뭐 그런데 비춰보면 좀 껄쩍지근하죠, 사실은. 그런 부분이 꼭 적절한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나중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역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트럼프가 북미 만남을 희망한다 계속 얘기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것이 미국의 국익을 일방적으로 챙기는 것이면 안 된다 얘기해야죠. 2019년 뭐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이후에 그 상황이 악화돼서 결국 북한이 지금 5, 6년 만에 핵과 미사일의 군사력이 굉장히 강화됐잖아요. 근데 이것을 보면 미국의 대북 정책 실패다. 저는 그게 보면 왜냐면 그 대북 정책에서 한국은 말이죠, 미국에 종속된 변수지, 우리가 계속 지금 얘기한 대로 뭐 그 독립적인 주권국가 그런 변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측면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정말 그 민족과 우리 후손들의 장래를 생각한다면 트럼프의 정체가 어떤 것이고 2019년에 어떻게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한국의 국익이 희생됐는가, 한반도가 말이죠, 미국의 국익 때문에 더 악화되는 상황으로 치달지 않으면 안 됐다. 그것이 앞으로는 재발돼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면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렇게 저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군사적으로 한미 관계, 동맹 관계가 이제 정상적인 주권국가의 그것으로 돼야 되겠죠. 지금도 주한미군이 한국에 말이죠, 주도하는 게 권리로 돼 있다. 뭐 이런 것부터 정상화를 시켜서 필리핀이라든지 나토 회원국들이 미국과 맺고 있는 군사관계처럼 우리도 이렇게 정상화시키는 것으로 가야 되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한 말씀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그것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우리 전체 국민, 한반도 전체 주민, 그 우리 한민족의 소리 없는 염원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문재인 대통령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